이천이십오 년 구월 구일 화요일 매일성경읽기 쉬운성경 이백오십이 일차 에스겔 사십이 장. 제사장들의 방. 그 사람이 나를 데리고 북쪽 바깥들로 나가 성전뜰 맞은편에 있는 방들로 갔다. 북쪽으로 문이 난 건물을 재니 길이가 오십 미터, 너비가 이십오 미터였다. 성전 안뜰에서 십 미터쯤 되는 지역과 바깥뜰 돌을 깔아 놓은 반대편에는 각각 삼 층으로 된 복도들이 서로를 향하고 있었다. 방 북쪽으로는 통로가 있는데 너비는 오 미터, 길이는 오십 미터였으며 문들은 모두 북쪽을 향해 나 있었다. 맨 위층의 방들이 가장 좁았는데 그것은 복도가 차지하는 면적이 일 층과 이 층보다 삼 층이 더 넓기 때문이었다. 이 방들은 삼 층으로 되어 있는데 뜰의 기둥과 같은 기둥이 없기 때문에 맨 위층의 방들은 아래층 방들보다 더 안쪽으로 물려서 좁게 지어졌다. 이 방들과 함께 바깥들과도 나란히 쌓인 담이 있었는데 담의 길이는 이십오 미터였다. 바깥들로 향해 나 있는 방들의 길이는 이십오 미터였고 성전을 마주보고 있는 방들의 길이는 오십 미터였다. 아래층 방들의 입구는 그 건물의 동쪽 끝에 있어서 뜰에서 방 안으로 들어갈 수 있게 되어 있었다. 바깥들의 벽과 나란히 남쪽에도 방들이 있었는데 이 방들은 성전뜰에 인접해 있었으며 바깥 벽을 마주보고 있었다. 그리고 이 방들 앞에는 통로가 있었는데 그 모양이 북쪽의 방들과 같았다. 길이와 너비가 같았고 출입구와 모습도 같았다. 모든 방으로 통하는 통로의 동쪽 끝에는 문이 있었다. 그 사람이 내게 말했다. 성전뜰을 마주보고 있는 북쪽과 남쪽 방들은 제사장들의 방인데 여호와께 나아가는 제사장들이 가장 거룩한 제물을 먹는 곳이며 제사장들은 그곳에 가장 거룩한 제물, 곧 곡식 제물과 죄를 씻는 속죄 제물과 허물을 씻는 속건 제물을 놓는다. 그곳이 가장 거룩한 장소이기 때문이다. 한번 거룩한 지역 안에 들어가면 제사장들은 그곳에서 봉사할 때 입던 옷을 벗어놓은 뒤에야 성전 바깥들로 나갈 수 있다. 이는 그 옷들이 거룩하기 때문이다. 다른 옷으로 갈아입은 뒤에야 제사장들은 백성들이 있는 곳으로 나갈 수 있다. 성전 주변. 그 사람이 성전 안쪽을 다 잰 다음에 나를 데리고 동쪽 문으로 나가서 성전 주변 지역을 쟀다. 그가 자를 가지고 동쪽을 재니 그 자로 이백오십 미터였다. 북쪽을 재니 북쪽도 이백오십 미터였다. 남쪽을 재니 남쪽도 그 자로 이십, 이백오십 미터였다.
서쪽으로 돌아가서 서쪽을 재니 그곳도 이백오십 미터였다. 그는 이렇게 성전 사방을 다 재었다. 성전 사방으로 담이 있었는데 그 길이가 이백오십 미터, 너비도 이백오십 미터였다. 그 담은 거룩한 성소와 일반 지역을 가르는 담이었다. 에스겔 사십삼 장. 성전에 가득한 여호와의 영광. 그 사람이 나를 데리고 동쪽 문으로 갔다. 내가 보니 이스라엘 하나님의 영광이 동쪽에서 오는데 하나님의 목소리가 마치 소리를 내며 흐르는 물소리 같았다. 땅이 하나님의 영광으로 환하게 빛났다. 내가 본 환상은 주님께서 예루살렘 성을 멸망시키러 오셨을 때에 본 환상과 같았고 그발강가에서 본 환상과도 같았다. 그래서 나는 얼굴을 아래로 떨구었다. 여호와의 영광이 동쪽 문을 거쳐 성전으로 들어, 들어갔다. 그때 여호와의 영이 나를 들어올려 안뜰로 데려갔는데 성전은 여호와의 영광으로 가득 차 있었다. 그 사람이 내 곁에 서 있을 때 성전 안에서 내게 말하는 소리가 들려왔다. 사람아, 이곳은 내 왕좌요 내 발을 두고 있는 곳이다. 내가 여기에서 이스라엘 사람들과 영원히 살 것이다. 이스라엘 백성이 다시는 내 거룩한 이름을 더럽히지 않을 것이다. 백성이나 왕들이 음란한 짓을 하거나 아니면 산당에서 죽은 왕들의 형상을 섬김으로써 내 거룩한 이름을 더럽히지 않을 것이다. 그들은 자기 문간을 내 성소의 문간과 나란히 만들어 놓고 자기 문설주를 내 문설주와 나란히 만들어 내 거룩한 이름을 더럽혔다. 그래서 내가 진노하여 그들을 멸망시킨 것이다. 자, 이제 그들은 음란한 짓과 죽은 왕들의 형상을 멀리해야 한다. 그러면 내가 그들을 가운데서 영원히 살 것이다. 사람아, 이스라엘 백성에게 이 성전에 관해 잘 설명해 주어라. 그러면 그들이 자기 죄를 부끄럽게 여길지 모른다. 그들이 저지른 모든 짓들을 스스로 부끄럽게 여기거든 이 성전의 설계도 알려주어라. 구조와 출입구들을 가르쳐주고 성전에 관한 모든 도안과 규례와 법에 대해 알려주어라. 그들이 보는 앞에서 그것들을 적어서 그들이 성전의 법과 규례를 신실하게 따를 수 있게 하여라. 성전의 법은 다음과 같다. 성전이 지어진 산 꼭대기 주변 모든 지역은 가장 거룩하다. 이것이 성전의 법이다. 제단. 제단의 크기는 다음과 같다. 제단 밑 받침의 높이는 육십 센티미터이고 그 밑받침의 가장자리 폭도 육십 센티미터이며 가장자리를 두르고 있는 턱의 높이는 약 이십 센티미터이다. 밑받침 위에 있는 제단 아래층은 높이가 일 미터이고 그 가장자리 폭이 오십 센티미터이다. 그리고 중간층의 높이가 이 미터이며 그 가장자리 폭이 오십 센티미터이다.
이 번제단의 제일 위층은 높이가 이 미터이고 이며 네 모서리에는 뿔 네 개가 위로 솟아있다. 그리고 번제단 제일 위층은 가로 세로가 육 미터인 정사각형이다. 중간층도 가로 세로가 모두 칠 미터인 정사각형이며 밑받침을 두르고 있는 턱의 폭은 이십오 센티미터이고 그 턱의 받침폭은 오십 센티미터이다. 그리고 제단의 계단은 동쪽으로 향해 있다. 그때 그 사람이 내게 말했다. 사람아, 나 주 여호와가 말한다. 제단을 만들 때 태워드리는 제사인 번제와 피를 뿌리는 일에 대한 규정은 다음과 같다. 너는 레위 사람 중 사독 가문의 사람으로서 내게 가까이 나와 섬기는 제사장들에게 어린 숫송아지 한 마리를 주어 죄를 씻는 속죄제물로 삼게 하여라. 주 여호와의 말씀이다. 너는 송아지의 피를 가져다가 제단의 네 모서리와 위쪽 네 모서리와 둘레에 모두 발라서 제단을 깨끗이 하고 죄를 씻는 속죄제를 드려야 한다. 그런 뒤에 죄를 씻는 속죄제물로 바친 송아지를 바깥 성전 지역에 지정한 장소에서 태워라. 다음 날에는 흠없는 숫염소 한 마리를 바쳐서 죄를 씻는 속죄제물로 삼아라. 숫송아지로 제단을 깨끗이 했던 것처럼 제단을 깨끗이 해야 한다. 제단을 깨끗이 한 뒤에는 흠없는 어린 숫송아지 한 마리와 양떼 가운데서 흠없는 숫양 한 마리를 바쳐라. 내가 그것을 여호와 앞에 바칠 때에 제사장들은 그 위에 소금을 뿌린 다음 여호와께 태워드리는 번제물로 바쳐야 한다. 너는 칠 일 동안 날마다 숫염소를 드려 죄를 씻는 속죄제물로 바쳐야 한다. 그리고 흠없는 숫송아지와 양떼 가운데서 숫양을 준비해야 한다. 칠 일 동안 제단을 깨끗이 한 뒤에 제물을 드려라. 칠 일이 다 지나고 팔 일이 되면 제사장은 너희가 태워드리는 번제물과 화목제물을 바쳐야 한다. 그러면 내가 너희를 받아들일 것이다. 나 주 여호와의 말이다. 아멘.